아, 어.
니한테 짜증 안 내려고 내가 페레로로쉐 먹은 거야.
근데 먹고 짜증도 내는 경우는
<laughs> 나를 사랑하지 않아.
나를 안 사랑해도 좋아. 그냥 조용히 있어. 말 걸지 마.
아, 우리 진짜 안 만난 지 오래됐잖아. 알고 보면 저번 주 금요일날 만났어.
그냥 알겠다고 하면 안 돼?
알겠다!
내가 평소에는 관리한다고 저당 제로 슈가 아니면 안 먹어. 근데 생리할 때가 되잖아? 그럼 페레로로쉐 그 하트 모양 십구짜리 알아? 그거를 한 입에 먹어.
근데 먹고 싶어서 먹는 건 아닌 거야?
아, 약간 이거 핑계 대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야, 궁금한 거야. 나는 몰라서. 어, 어.
그때만 되면은 핀트가 이제 바뀌는 거지.
어.
관리? 내가 관리를 왜 해야 돼? 누구 좋자고 해야 돼? 내가 이거 잠깐 십 분 이쁘겠다고 관리를 해야 돼? 막 이러면서. <laughs> 어.
약간 다른 자아가 생기는 거구나. 아.
생리 일주일 전에 다 서로 알아. 그 이유가 다 아, 엽떡 먹고 싶다 이 말을, 그러니까 원래도 평소같이 해.
아.
근데 더 격해. 음, 엽떡 먹고 싶다 이게 아니라 진짜 눈을 뜨자마자 엽떡이 아니면 난 죽는다. 신기하게 원래 음식 안 땡겨 하는 애들도 엽떡 먹고 싶다고 만나자고 그렇게 많이 해. 근데 그게 걔네가 무조건 일주일 전이야.
일단은 여자친구가 이제 생리가 다가오게 되면 한 디 마이너스 칠 일부터 이제 증상이 발현이 되는데
약간 약간 박사님 같아.
나는 이해는 돼. 어, 근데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은 여자친구가 신경질적일 수 있는데 적어도 남자친구를 위해 어떠한 노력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그래서 내가 너 때문에 초콜릿 쳐 먹었잖아. <laughs> 내가 평소에 삼 주 동안 저당만 찾다가 니한테 짜증 안 내려고 내가 페레로로쉐 먹은 거야.
아니 근데 아, 어. 근데 먹고 짜증도 내는 경우는 <laughs> 여자친구한테 잘해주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데 이제 생리 직전이 되면 나한테 들려오는 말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느껴진다.
어, 근데 진짜 레알 왜 이렇게 날 안 사랑해주는지 모르겠어.
자, 맞아. 나 방금 소름 돋았어.
나를 사랑하지 않아.
그러니까 왜?
그는, 그는 나를 이제 지겨워하는 것 같아.
왜?
내가 해명을 하잖아? 그러면은 어찌나 그렇게 기억력이 좋은지 어, 세상에 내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모든 증거들을 가져와서 <laughs> 나를 쏘아붙여. 그럼 나는 이제 할 말을 잃는 거야.
맞아. 근데 나는 이럴 때는 좀 싸우는 것 같긴 해. 나름의 증거를 대. 뭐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진짜 안 만난 지 오래됐잖아. 알고 보면 저번 주 금요일날 만났어. <laughs> 그래 저번 주 금요일날 만났는데 무슨 말로만 들으면 한 세 달 안 만난 거야. 이제 그럴 때는 달력을 봐라. 우리 저번 주 금요일날 만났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이렇게 논리적으로 따지는 것도 너무 실망스러운 거야, 마음이.
그러니까
여자친구한테 어떻게든 이기려고 드는 그 자세가 맞냐 이거야.
이, 이기려 드는 게 아니라 나를 변호하는 거지.
그냥 알겠다고 하면 안 돼?
알겠다!
진짜 사람마다 다르구나. 나는 진짜 그냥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 나를 안 사랑해도 좋아. 그냥 조용히 있어. 말 걸지 마. <laughs> 내가 걸 때까지 선톡하지 마.
어...
이게 아주 따끈따끈한 썰임을 미리 밝힐게. 왜냐면 내가 오늘 생리가 터졌으니까 바로 일주일 전 이야기예요. 이 남자친구가 나한테 이제 애기 돼지라는 표현을 써. 근데 그 말이 너무 듣기가 싫은 거야. 내가 왜 돼지야? 내가 자기보다 삼십 킬로그램가 덜 나가. 돼지라고 하는 그 표현이 뭔가 관리하라고 하는 말인가? 지금 나한테? 지금 나한테 살 빼라고 그렇게 무언의 가스라이팅? 약간 그런 건가? 그러니까 나를 손에 이렇게 갖고 놀고 싶은 건가?
어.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아니, 거기까지 간다고?
아, 좀 도끼 눈이라서 살짝 쳐다보기가 무서워.
빡치는 거지.
눈빛이 다르다는 게 사실이네.
나 눈빛이 다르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아기 돼지는 어,
피글렛. 귀여워서 약간 어 이거 돼지야 약간 요런 느낌인데
그치 그치.
만약 그 통통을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은 뭐 애기 햄스터, 뭐 애기 토끼, 뭐 여러 표현들 있잖아.
맞아.
왜 굳이 돼지여야 되냐고.
아니지, 우리가 너한테 애기 기니피그라 했어도 넌 피그에 꽂혔을 거야.
최대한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긴 해. 솔직히 논리가 없이 그냥 나한테 짜증을 내는 거다, 일방적으로. 내가 이해를 계속 해주면은 상대방도 좀 고마운 걸 알아서 그 자기가 짜증 나더라도 조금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는 게 있어.
근데 너무 생각할 게 많아. 근데 그 기간에. 나는 이미 수만 가지를 참고 있는데 남친까지 참으면
그치 그치.
일단 심기를 거스르는 행동을 최대한 자제를 해야 돼. 내가 평소에 좀 지적당했던 것들이 뭘까? 한번 이제 머릿속으로 A부터 Z까지 일단 밥을 먹고 카페를 보통 가잖아. 최대한 얘가 아 지금 뭘 좋아하겠다라는 걸 생각해서 거기 일단 먼저 예약을 해놓고 그 주변에서 걔가 좋아하는 디저트가 있는 카페를 찾아. 최대한 동선 이동이 많으면 안 돼. 왜냐, 여름이잖아.
그렇지.
맞아.
가는 길에 짜증을 내게 뻔하기 때문에
그렇지.
형,
그렇지.
최대한 가까운데 내가 <laughs> 근데 그래도 이제 꼭 꼬투리가 하나씩 잡히긴 하는데
고생, 고생이 많아. 한 번 실수하면 사랑하지 않는다.
아, 그... 맞아. 뭐 하나만 하면 뭐 왜 자기를 싫어하냐, 뭐 권태기냐부터 해가지고 이제 그 레파토리가 있어. 아 미안해. 그럼 미안한 짓을 왜 하냐 해서 도르마무야 그냥 계속 돌아가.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남자분들 잘 들으세요. 일단은 생리가 시작하기 육 일 전 이제 약국을 다니셔야 돼요. 내가 가는 길에 약국이 있어. 그럼 일단 들어가. 그럼 뭘 사야 되냐면은 우리 남자분들은 타이레놀이면 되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이제 어, 진통제도 자기가 먹는 타입이 있기 때문에 이지엔 식스라던가, 근데 그 안에서도 종류가 있죠.
아,
근데 이걸 또 잘못 말하는 순간 이제 뭐 언년이냐 뭐 이런 소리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파악을 하시고 어, 여자친구가 어, 형만큼 준비를
아 너무 피곤했어 방금. 아.
어, 나 엊그제 저 말 했거든.
해라. 어. 이제 디 마이너스 이 일 이때 뭘 준비하셔야 되냐면은 쿠팡에 어, 허브 온팩이라고 있습니다. 배에 붙이는 핫팩인데 그런 거 준비해주면은 여자친구가 좋아한다.
근데 여름에 왜 이딴 핫팩 주냐고 화내면 어떡해. 아 이렇게 더운데 씨 무슨 핫팩이야 이러면.
이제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건 좋아하더라고.
아 그래? 어, 어.
여름이어도 배를 따뜻하게 하는 건 좋아하더라고.
내 십오 년간 생리 생활 중에 내가 광명 찾은 템이 하나 있어 갖고 왔거든. 내가 독일 교환학생을 갔을 때 이 탐폰을 만나고 내 생리 인생 삶의 질이 엄청 올라왔다. 오비 탐폰.
그러면은 일반과 그것의 차이를 좀 알려주시겠어요?
일단 얘는 저렴해. 한국 탐폰은 이 한 통에 일주일 되게 아슬아슬하게 쓰는데 그게 한 만 이천 원, 삼천 원? 근데 얘는 반년분이 한 삼만 원, 사만 원? 그러니까 너무 저렴하고 크기가 작잖아.
오, 완전 싼데?
응.
쏙쏙 넣어 다니기 좋다.
음.
아무데나 넣어놓고 내가 어디서 갑자기 생리가 터져버려도 대처할 수가 있다.
음. 여름 꿀템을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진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똑같은 생리대를 썼어. 허브데이라고 시원한 생리대. 시원해. 겨울에 추워. 뭔가 그럼 더위까지는 이겨낼 수 있다. 그럼 이제 이너 퍼퓸 같은 거 이제 출발하기 전에 집 밖에 나가기 전에 한번 뿌려주면은 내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냄새에 대해서.
아무래도 내가 누군가 싸우고 온 것 같은 냄새가 날 수 있잖아.
<laughs>
아,
<laughs> 내가 누구 코피를 팡 터트렸다고 오해할 수 있잖아.
맞아.
그치.
그러니까 뭔가 라벤더 향기 뭐 이런 게 나게 하는 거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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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머스크 막 이런.
<laughs>
난 근데 항상 나는 그 궁금한 게 좀 있어. 물어봐도 될까? 허락을 받고 물어볼게.
들어와. 해보세요.
많이들 이제 아프다고 하는데 사람마다 좀 다른 경우들이 있긴 하잖아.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게 얼마나 아픈지.
배탈 났을 때 좀 뭐 아픈 정도 아니야? 어.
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배탈이 좀 세게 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이 생리통이 뭐 고통의 강도로 이렇게 비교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짜증스러운 아픔인데 이 짜증이 너무 높아서 나는 수술대에 올라가는 게 더 아플지언정 자궁을 잘라내는 것도 고려해볼 만하다.
그 정도라고?
내가 그 하루 잠깐 아프고 영원히 이 짜증스러움을 느끼지 않을 수 있다면 기꺼이 내가 내 돈을 내고 수술대 위에 올라가서 개복을 하겠다.
나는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데 나는 살짝 이곳 저곳이 아픈 편? 배 제외.
어...
아, 약간 몸살 나는 느낌.
어, 배가 안 아픈데 나는 자꾸 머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붓는다거나 생리통이 바뀌어.
약한 부분에 가나 보다.
그래서 막 머리가 아픈 날도 있고 허리가 아픈 날도 있고 어느 날은 다리가 아프고 이게 배로 한정을 지을 수도 없고 그 고통의 양도 한정될 수가 없고. 근데 나는 배가 아프면은 똥이 마려운 것처럼 배가 아파.
우유랑 유제품 잔뜩 먹고 배 아픈 느낌?
어, 와 진짜 왔다 나 이러면서 화장실 가면 <laughs> 안 나와.
와, 이거 진짜, 진짜 힘들겠다.
와, 이거는 근데 확 공감된다. 우리 이거 이건 공감되지.
어, 제가 고생 많이 했네.
그래서 화장실에 계속 있는 이유가 그거야.
그러니까.
맞아.
왠지 똥을 싸면 괜찮아질 것만 같아. <laughs>
어어어어 맞아.
그러면은 이게 정확히 내려진 답은 있는 거 아니고 주관식인 것 같아. 그 자기 본인의 연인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조금 파악해서 맞춤으로 가야 되지 않나.
맞아, 맞아. 음. 그냥 남자친구가 나를 위해서 뭔가 노력하고 있다는 느낌만 들면 어, 뭔가 대견해서 어.
좀 화가 들라?
근데 약간 일단 내고 그 다음에 하는 거.
순서에 대해서 난 말할 수 없어.
알겠어, 미안해, 알겠어, 알겠어.
왜 또 그렇게 꼬치꼬치 깨물어?
아,
<laughs> 아니 숨지 마. 나는 무서워.
아니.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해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